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방자치의 생생한 소식을 전하는 K랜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강원도는 지난 13일 플라이 양양과 항공운송사업 지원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강원도의 협약 체결 목적은 양양국제공항을 모기지로 하는 플라이 양양의 항공사 설립 지원을 통해 국제선 중심 운항으로 공항 활성화를 견인하고 강원도 인력 채용으로 일자리 창출 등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마련됐습니다. 앞으로 플라이 양양은 항공운송 사업 면허 및 운항증명 취득, 국제선 및 국내선 운항, 항공전문 인력 양성과 지역 인재 채용 등 일자리 창출을 맡게 됩니다. 또한 강원도는 플라이 양양이 항공운송 사업 면허 재신청 시 국토교통부와 협의하고 항공사 초기 안정화를 위한 행정지원 역할을 담당하게 됩니다. 전북도의회 박재완 의원은 말산업 특구 지정을 준비해온 전라북도가 후보 지자체의 지원 조례가 제정되지 않는 등 준비에 허점이 있다면서 질타했습니다. 보도에 한결 기자입니다.
말산업 특구 지정을 준비해온 전북도가 특구 후보지가 아닌 엉뚱한 지자체에 승용말을 지원했는가 하면 후보 지자체의 지원 조례마저 제정되지 않는 등 준비에 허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전북도는 말산업 특구 지정을 받기 위해 지난 15년, 16년에 걸쳐 총 48두의 승용말을 도입, 보급했습니다. 그중 23두는 당초 특구 후보 지자체로 거론되던 김제시 지역 농가에 보급됐지만 김제시가 특구 후보 지역에서 제외됨으로써 엉뚱한 지자체에 보급된 꼴이 됐습니다. 말산업 특구 후보 시군에 말산업 지원 조례가 제정돼야 심사에서 가점을 받을 수 있지만 전주, 진안, 익산, 완주, 장수 등 5개 후보 시군 중 전주시와 장수군의 경우 조례는 아직까지 제정되지 않고 있습니다. 전북도의회 박재완 의원은 이와 관련하여 전북도의 주먹구구식 준비를 문제로 지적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주관 시군으로 지정된 김제시가 28두 중 23두를 도입했음에도 불구하고 주관 시군에서 빠졌다는 것입니다.
이어 박 의원은 14일 제314회 임시회 2차 본회의 도정 질문에서 특구 지정을 받기 위한 후보 지자체들의 지원 조례가 지금까지 제정되지 않는 등 준비에 허점이 있다고 질타했습니다. 전북도와 말산업 관계자들은 말산업 특구 지정 공모가 6월 중에 공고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말산업 특구 지정을 위한 전북도와 후보 시군의 짜임새 있는 준비가 요구됩니다. K-LAN 한결입니다.
전북 임실군의 사선대가 봄맞이 관광객 유치 준비에 박차를 가하면서 국민관광지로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보도에 유희광 기자입니다.
전라북도 임실군이 치즈마을, 섬진강 등 관광도시로서의 명맥을 이어가고 있는 가운데 관촌 사선대가 봄맞이 새단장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1985년 국민관광지로 지정된 사선대는 섬진강 상류인 오원천을 비롯한 기암절벽, 수풀 등과 어우러져 관광객들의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또한 각종 체육시설과 분수대 및 어린이들의 체험 장소로 각광받고 있는 청소년 수련원도 자리하고 있어 사시사철 관광객들이 몰려들고 있습니다. 특히 올 상반기에는 나무에 관한 지식과 체험 기회를 제공하는 목재문화 체험장이 개장할 예정으로 가족 단위 관광객들의 관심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임실군은 내방객들을 위해 모란 36종 130주를 심는 등 소나무, 느티나무, 벚꽃나무 등 조경수 관리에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관광도시라는 이름에 걸맞은 인프라 구축을 위해 공중화장실 한 개소를 자연과 어우러질 수 있는 명품 화장실로 보수하고 추가로 한 개소를 설치할 예정입니다. 한편 군은 지난해 5종의 줄기식물을 아치형으로 심어 포토존으로 각광받았던 경관터널 조성에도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K-LAN 유희광입니다.
전북도의회 최인정 의원은 임시회에서 누리과정 예산과 관련해 막대한 재정적 불이익을 받게 됐다면서 교육감의 대처 방안에 대해 지적하고 나섰습니다. 김민화 기자가 보도합니다.
교육부가 누리과정 예산을 편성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전북교육청에 재정 불이익을 주자 전북도의회에서 교육감 책임론이 제기됐습니다. 전북도의회 최인정 의원은 14일 제341회 임시회 2차 본회의에서 김승환 교육감을 상대로 펼친 교육 학예행정에 관한 질문에서 누리과정 예산과 관련한 교육감의 소신과 원칙 때문에 막대한 재정적 불이익을 받게 됐다며 교육감의 책임을 따졌습니다. 최 의원은 누리과정 예산 미편성에 따른 조치로 지난 2월 28일 교육부가 전라북도 교육청에 대한 2017년도 보통교부금 762억 원 감액을 확정 고시했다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중앙의 재정 압박에 더해 2016년 어린이집 누리과정에 대해 도청이 도교육청에 지급해야 될 법정 전입금 179억을 지급하지 않았습니다. 지난해 누리과정 갈등 속에 도청에서 누리과정 운영비를 선집행하면서 그 차액을 보전하기 위한 궁여지책이었습니다만 이 누구의 돈인가요?
또 국고목적 예비비 145억, 487억의 지방채 불승인, 도청의 법정전 입금 179억의 대체수지 처리에 따른 교육재정 압박에 대해 질타했습니다. 이어 교육감 입장에서는 법에 따라 원칙을 지키기 위한 조치였다고 하지만 분명히 교육재정의 압박은 발생했다며 교육감의 대처 방안이 무엇이냐고 따졌습니다.
최 의원은 보통 교부금에 대해 교육부가 임의로 조정한 것은 지방교육자치에 대한 명백한 훼손이고 교육부를 상대로 법적 시시비비를 가려야 한다고 생각한다며 교육감은 어떤 조치를 취했냐고 물었습니다. K-LAN 김민아입니다.
전북 정읍시 귀농귀촌학교가 귀농인들의 농촌 정착을 도우면서 귀농사관학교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정읍시는 지난 13일 17년 제1기 정읍 귀농귀촌학교 개강식을 갖고 교육에 들어갔습니다. 올해 첫 귀농귀촌학교는 당초 정원을 30명으로 예정했으나 참가 희망 인원이 늘면서 35명으로 출발했습니다. 교육기간은 이달 31일까지 100시간으로 진행되며 오는 4월과 8월 두 차례에 걸쳐 귀농귀촌학교를 더 개설할 계획입니다. 한편 정읍시 귀농귀촌학교는 지난해 모두 4차례에 걸쳐 120여 명의 수료생을 배출해 귀농 정착을 도왔습니다. 김주열 열사의 숭고한 정신과 뜻을 계승하고 김 열사의 넋을 기리는 추모식이 오늘 남원시 옹정리 추모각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추모 행사는 제향과 원불교 남원교당의 천도제, 추모식, 헌화 등의 순서로 진행됐습니다. 남원시는 고 김주열 열사의 희생정신을 기리기 위해 2006년부터 29억 5천만 원을 들여 추모공원을 조성하여 2016년 12월에 준공했습니다. 추모공원은 김 열사의 희생정신과 4.19 혁명 추모관, 기념관, 녹지공원, 정자 등의 편의시설과 휴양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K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